오늘 소개할 주식책은 오르는 주식을 사들이는 차트 매매법이라는 책으로 메리트북스에서 2022년 2월 15일에 출간이 됐습니다. 저자는 황족님이신데요. 제가 볼 때는 황족이라는 이름이 실명은 아닌 것 같아요. 닉네임으로 저는 판단이 되는데 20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나이를 듣고 많이 놀랐습니다. 20대인데도 불구하고 주식에 대한 어떤 노하우라든가 지식이 정말로 대단하다라고 이제 느꼈는데요. 실전 경험으로 무장한 개인 투자자, 회원수 40만 명에 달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네이버 주식 카페 거북이 투자법에서 활동하며 시장을 읽고 기업에 대한 분석글을 남기고 있다. 코로나19로 증시가 무너졌을 때 곧바로 시장이 회복되고 대세 상승장이 올 것이라고 전망했다. 특히 하락장이 왔을 때 시장을 정확히 분석해 많은 이들로부터 지지와 사랑을 받고 있다. 시장에 입문한 투자자들이 살아남아야 주식시장이 더욱 발전할 것이라고 믿으며 주식 초보자들이 절대로 해선 안 되는 투자 행동과 꼭 지켜야 하는 규칙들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있다. 목차 부분 보시면 1부에서는 승률 높은 실전 투자 당신도 할 수 있다. 1장에서는 아무래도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멘탈 관리에 대해서 소개가 되어 있고요. 주식은 무엇보다 멘탈이 중요하다. 2장에서는 기본으로 꼭 알아야 하는 각종 기법과 용어들. 3장에서는 손절을 줄이고 익절 가능성을 올려주는 방법들. 4장에서는 무계획, 무대응 투자는 주식 계좌를 병들게 만든다. 5장에서는 좋아하는 투자와 잘하는 투자는 다르다. 6장에서는 평생을 좌우하는 돈 버는 주식 투자 습관. 1부와 2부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2부에서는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임을 명심하자. 1장 기술적으로 분석하기 이렇게 하면 된다. 2장 종목 선택의 순간 이것만은 반드시 체크하자. 3장 매수의 순간 이것만은 반드시 체크하자. 4장 매도의 순간 이것만은 반드시 체크하자. 오르는 주식을 사들이는 차트 매매법이라는 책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종님이 지었고요. 메이트북스에서 출간이 됐습니다.
목차 부분 보면 1부와 2부로 나눠져 있는데요. 1부에서는 승률 높은 실전 투자, 당신도 할 수 있다. 그래서 1부에서는 멘탈 그리고 기법, 손절을 줄이고 익절 가능성을 올려주는 방법들, 그런 부분들 소개가 되어 있고요. 각 장마다는 6개 꼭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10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60개의 꼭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부에서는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임을 명심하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총 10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앞에 부분 보시면 60가지 차트 매매 기술의 정석에, 저는 이 책을 보고 아, 차트에 대해서 제대로 좀 공부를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요. 이 책의 특징을 보면 동영상 강의도 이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QR코드로 스캔을 하면 강의까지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텍스트로 보는 것과 강의를 같이 본다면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책 전체적인 내용을 QR코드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부분들을 좀 뽑아 놨어요. 그래서 QR코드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인 손절가의 개념을 알자. 우리가 손절을 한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고통스러운 일이고, 그렇지만 매수를 하기 전에 손절 라인을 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겠죠. 먼저 매수를 분할로 하듯이 매도 또한 분할로 진행을 한다. 마이너스 6%부터 분할 손절가로 정하고 이후에 2, 3%가 늘어날 때마다 동일한 비율로 분할 손절을 진행한다. 물량이 20, 30% 정도 남았을 때 장기 투자로 남겨둘지 아니면 전량 손절을 진행할지 결정해야 된다. 이 책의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스윙을 하던 종목이 내 손절 라인 왔을 때 그런 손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마이너스 몇 프로 기준을 정해야 되겠죠. 저항과 지지 라인을 보면서 내 손절 라인을 정할 텐데 역시 분할로 손절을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단타의 경우 마이너스 3%부터 손절을 하는데 이를 칼 손절이라고 표현을 한다. 저자는 몇 프로라고 이제 정해놨지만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이제 정해질 수 있는데, 일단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단타를 했을 때는 칼 손절해야 된다. 단타를 했을 때 손절을 안 하면 의미가 없는 거죠. 단타라는 게 짧게 먹고 또 짧게 자르고 하는 것이 단타인데요. 보통 단타를 시작하다 장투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 매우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이고, 나중에는 아마 이럴 거예요. 본절에 오면 탈출하고 탈출하니 주가가 올랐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본적인 손절가의 개념을 알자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지지선과 저항선, 추세선과 매집선, 지지선, 저항선 매우 중요하죠. 단타가 됐던 스윙이 됐던 우리가 매수, 매도의 근거가 될 텐데, 지지선과 저항선을 공략하는 이유는 타점을 잡거나 대응을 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지지해주면 손절하지 않고 좀 더 기다리든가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고, 반대로 지지선을 이탈하면 손절하거나 추가 매수를 할지를 선택한다. 추매를 한다면 다음 지지선의 생명선을 기준으로 잡는다. 그렇지만 저는 좀 약간 부족한 내용이, 대부분의 이제 초보 투자자들은 어디가 지지해 주는지 그 라인은 알겠지만 어떻게 그 라인을 지지선으로 잡아야 되는지 한 설명을 좀 더 했다면 좀 더 이해하기 쉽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지지선과 저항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지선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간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저도 책을 써봤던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제 결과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좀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우리가 대응을 할 때는 실전에서 라이브로 이제 하지만, 이렇게 책으로 소개를 할 때는 특히 결과론을 보고 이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좀 잘해야 되는 게 숙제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지지선 근처에 있을 때 매도세가 줄어들거나 매수세가 늘어나 주가 방어가 되면 해당 지점을 저점으로 보거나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다. 바닥 체크라고 말하면 쌍바닥, 다중바닥 체크이다. 뭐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선, 저항선을 잡는 방법, 추세선과 매집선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매집선이 뭐지? 매집은 알겠는데, 그래서 이 책을 보면 매집선이 무엇이라는 것을 설명이 좀 부족해서 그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일단 매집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수금을 확보하는 방법. 그렇죠. 우리가 가장 아쉬운 게 하락장에서 정작 저가에서 좋아하는 종목을 사야 될 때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많죠. 예수금을 확보하는 방법으로는 그것이 바로 분할 매매와 분산 투자, 그리고 본절 매도이다. 내가 잡을 수 있는 지지선, 저항선, 추세선, 다중바닥 등을 모두 잡을 수 있다. 이 그림에서도 기법과 예수금 관리법을 활용하면 더 좋습니다. 지지와 저항을 잡고 거래량을 확인하며 박스권과 저점 구간과 추세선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지 라인이 딱 나오죠. 앞전에 저항이 지지 라인이 되는 거죠. 요 라인 그리고 요 라인 계속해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고 원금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 그쵸? 저도 매우 강조를 하는 그런 부분인데 잃지 않는 매매가 중요하죠. 당연히 주식을 할 때 수익을 내는 거는 당연하겠지만 잃지 않는 매매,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잘해야 됩니다. 잘 넘어져야 되죠. 넘어지고 일어나는 연습이 필요한 게 저는 손절 연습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손절을 하지 못하면 더 큰 손해로 일어나지를 못해요. 더 이상. 빨리 훌훌 털고 상처가 났을 때는 후시딘 살짝 바르고 이제 다시 일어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매매 타점을 잡아보자. 매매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단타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단타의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단타를 할 때 마이너스 3% 손절가가 기본이며 지지선을 이탈하면 손절하는 게 정석이다. 그쵸? 당연한 얘기죠. 이후 재공략을 해서 복수전을 하는 식으로 단타를 하는 겁니다. 단타를 하고 싶다면 3분봉 기법이 가장 간편하고 안전한, 충분히 연습해서 지지와 저항선을 잡는 속도를 높이고 대응과 속도가 중요하므로 다른 때보다 집중하기 바랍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또 있어요. 3분봉 기법이 가장 간편하고 안전하다고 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소개를 해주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언급만 하고 넘어가니까 이해는 되지만 약간은 이해도 안 가기도 하고, 그림으로서 3분봉에서 어떻게 잡는지를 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물론 요 위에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더 풀면서 많이 했더라면 괜찮지 않았을까. 그렇지만 충분히 이 책을 보고 이해는 됩니다. 이해를 하고 여러 종목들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봉, 주봉, 월봉부터 제일 먼저 분석하라. 그렇죠. 우리가 일봉을 보고 그 다음에 주봉, 월봉 이제 확인을 할 텐데, 그 이후에 이제 분봉을 통해서도 확인을 하죠. 투자하기 전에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시세입니다. 제일 먼저 일봉, 주봉, 월봉, 박스권을 분석해야 한다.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소개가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241선을 체크해라. 241선이라는 것은 1년 동안 움직인 이동평균선을 의미하는데요. 주가가 241선을 밑으로 더 빠지게 되는 경우가 있을 텐데, 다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241선을 돌파할 때를 보자. 여기에서는 241선을 자주 지지해줄 때 1차 타점으로 잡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241선이 두세 번 하락하고 반등할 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즉 241선 눌림 타점을 잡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241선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차트의 모습이고 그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좋은 내용들, 이제 어떻게 보면 멘탈 관련으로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앞에서도 이제 우리가 목차에서도 봤지만 맨 앞에 나온 게 이제 멘탈이 중요하다, 그런 부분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책들의 중간중간에 보시면 멘탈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 기본을 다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기법이라기보다는 내가 어떤 종목을 바라볼 때 어떤 식으로 또 분석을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내 기준을 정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책의 페이지가 두꺼워 보이는데 한 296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보신다면 좀 아쉬운 게 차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됐더라면 좀 더 이해하기 쉬웠을 텐데, 아마 초보자가 보기에는 약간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그래도 내용들 보시면 우리가 멘탈을 잡고 차트 매매를 하는 그런 부분, 기초를 다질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보신다면 다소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더 기초적인 책을 먼저 보신 이후에 이 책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르는 주식을 사들이는 차트 매매법 리뷰였습니다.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본다면 저는 약간은 부정적으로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두운 느낌으로 저는 눈에 들어오지가 않았어요. 바탕을 보면 오르는 그 부분은 이제 하얀색으로 글자색을 만들고 전체적인 바탕색이 검은색이에요. 검은색이고 주식을, 그리고 차트 매매법이 약간은 붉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눈에 저는 좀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 부분은 좀 아쉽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고, 제목에서 차트 매매법이 제 눈을 한번 관심을 갖게 한 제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투자 승률을 올려줄 황족의 60가지 차트 매매 기술의 정석, 책을 펴보기 전에 저는 이런 기술이 있다면 정말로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구나, 열심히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디자인이 저는 색깔이 색감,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줄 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심리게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차를 보면 맨 앞에 멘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책의 중간중간에도 이제 매매 기법보다 더 중요한 거는 멘탈 관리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기본, 그리고 또 기본이 최고다.
저 역시 이제 동의하는 부분인데요. 기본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언젠가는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기본, 그리고 또 기본이 최고다. 매우 공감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차트 매매법이 말하고자 하는 것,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책을 읽어보면서 각자 생각한 바를 이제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 투자자를 위한 동영상 강의가 있는 책입니다. 모든 내용들의 동영상이 있는 건 아니지만 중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QR코드를 사용해서 동영상 강의를 들을 수 있게, 어떻게 보면 동영상 강의와 텍스트를 같이 보면 좀 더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을 것 같고요. 주린이들의 멘탈을 잡아주는 책, 주식 매매기법. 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매매기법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 그리고 멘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매매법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멘탈을 잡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제시를 해주는 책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초 다지는 것이 최고의 기본이라고 알려주는 책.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초는 매우 중요합니다. 기초가 없이는 발전이 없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언어에서도 마찬가지가 될 것 같아요. 발음이 어떤 언어가 됐던 가장 중요한 부분일 텐데, 발음 없이 바로 실전에서 언어가 소통이 힘들 경우가 많아요. 바디랭귀지로 의사소통이 가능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초 다지는 것이 최고의 기본이라고 알려주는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